자, 1차 함수라고 했다, 그치? 1차 함수 fx, 그 다음 2차 함수 gx. 요식 만족해주고 함수를 좀 설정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요 가식이 봅시다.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이렇게 생각하고 integral 0에서 x까지 ft dt. 자, 여기 지금 0이라고 했는데 위에 있는 식 있잖아. integral 0에서 x까지 ft dt가 우리가 요거를 계산하면은 이제 이 ft를 적분해서 large f라고 생각해주고 거기에 x 넣고 0 넣는 거니까 fx 빼기 f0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 요렇게. 그래서 요거는 요거랑 똑같으니까 이것을 여기 갖다 놓을게요. 되겠죠? 가능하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지워버리고 우리 요거를 갖다 놓읍시다. 1, 1, 1, 이렇게 갖다 놓았어요. 아니고, 자, 이렇게 갖다 놓았어요. 그러면은 이게 뭐냐면, 많이 보던 건가? 미분계수의 정의죠. 이렇게 정리해주면. 0은 아무렇게나 빼도 되니까 이것은 large f를 미분해서 0 넣은 게 0이라는 뜻이야. 아니, 근데 방금 여기서 얘를 적분해서 이게 됐잖아. 그럼 얘를 미분하면 다시 작은 f가 되겠죠. 그래서 요것의 의미는 작은 f의 0은 0이다. 자, 1차 함수에 0 넣으면 0이다. 이렇게 되죠. 그럼 우리가 이 1차 함수를 fx를 ax 플러스 b라고 했을 때 여기에 0 넣으면 0이니까 b가 0이 돼서 fx는 ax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자, 2차 함수는 최고차항 계수가 1인 2차 함수예요. 그래서 gx는 1x제곱 더하기 ax인데 a 썼으니까 bx 더하기 c 이렇게 정리를 해놓고요. 조건 나를 볼게요. 요거 적분 구간을 항상 잘 보라 했죠. 이거 적분 구간이 대칭이야. 그래서 요 안에 거를 적분을 했더니 0이래. 자, 적분 구간이 대칭일 때 어떤 놈들을 적분하면 0이었어요? 원점 대칭인 애들이죠. 자, 우리가 여기 함수가 이런 식으로 원점 대칭으로 만들어지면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적분했을 때 0이 되잖아. 요거랑 요거랑 음수 양수 답이 나와서. 그러니까 요거 두 개를 딱 곱했을 때 원점 대칭 함수, 즉 뭐만 가진다? 홀수차만 가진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fx와 gx를 곱해보시면 ax에 x제곱 플러스 bx 더하기 c인데 요 녀석이 홀수차만 존재하게 되겠다는 얘기죠. 전개를 하시면 이렇게 홀수차 맞아, 3차. 근데 이렇게 하면 2차잖아. 그럼 요거는 사라져줘야 된다는 거지. 홀수차가 아니야. 얘는 있어도 괜찮다. 홀수차 1차가 되잖아. 그래서 요게 사라져야 돼. A, B, X제곱이 사라지려면 A는 0 또는 B는 0이에요. 그런데 여기 1차 함수에서 A가 0이 되면 이건 1차가 아니고 상수 함수가 되기 때문에 A는 0이 될 수 없어. B는 0이어도 괜찮아. 그래도 2차 함수가 돼. 그래서 B가 0으로 선택됩니다. 자, 그리고 GX가 좀 더 간단해졌어요. GX는 X제곱 플러스 C가 된 거죠. 괜찮죠? 자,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걸 확인해 볼 건데 이거예요. G'1을 F에 넣는 거죠. 자, 지금 G'x를 구해 볼게요. G'x는 2x가 돼서 사실은 여기 C가 필요 없었어. 구해야 되는 것 때문에 G'1은 2겠죠. G'1은 2니까 자, F의 G'1은 누가 된다? F2를 구하세요. 요게 이제 목표예요. A만 구해주면 되는데 자, 우리 요거를 아직 사용을 안 했어. 자, 그래서 한번 더 쓸게요. 자, integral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fx는 ax. 자, g'x는 요거죠. 2x. 요거의 dx가 8이다. 자, 요거는 적분을 하면 이게 2ax 제곱이니까 3분의 2의 a의 x 세제곱이 되고 요것도 적분 구간이 대칭이라서 0에서 1까지 한 다음에 2배 한 것이 8이 되겠고 미리 약분을 좀 해주면 요게 4가 되겠죠. <laughs> 이렇게 됐어요. 1을 넣어주니까 3분의 2의 a가 되겠네요. 요게 4가 되고 a는 2분의 3을 곱하는 거라서 6이 되겠어요. 자, a가 6이니까 요거는 뭘로 바뀌었다? 6x로 바뀌었습니다. 그죠? 6x로 fx는 정리가 됐고요. 자, 우리는 f2를 구하는 거니까 6 곱하기 2가 돼서 정답은 12가 되겠죠.